First floor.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박람회 같은 게 있어가지고 채용 박람회 같은 게 있어서 거기 친구랑 지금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늦어가지고 이따가 정신을 차리면 카메라를 다시 켜겠습니다. 오늘 채용 박람회가 열리는 곳은 소피텔 호텔의 옆에 있는 ICC 센터입니다. 친구를 지금 만나러 가는 중인데 어디에 있나? 저기 있다. 벌써 뒤에 그림자가. 여러분, 이렇게 정신이 없습니다. Is it that one? Is it that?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이제 웨스트필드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indoor로 가서 실내에서 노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Hello. 우와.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때 저번 영상에 출연해줬던 신영이랑 한이랑 같이 바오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 바오를 먹으러 왔어요. 바오는 생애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아주 기대가 된답니다. 지금 메뉴를 보는 중입니다.
네. 골랐어?
아니, 아직.
세트로 시켜.
세트?
한 개만 먹어.
맞아, 약간 그런 거 있어? 구독자 애칭 이런 거 없네.
아예?
나중에.
아니, 해링이들.
<laughs>
아니, 해복이들. 이렇게 하는 거지.
진짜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해링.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아, 진짜. 이건 뭐야, 해리야?
리액션 영상.
해리야, 뭐해?
아, 왜?
아, 이걸 내가 보니까 좀 민망하다.
근데 걔 세상 진지해. 좋아요 누를게. 해리 진짜 진지해. 소리가 안 들리는데 진짜 진지해. 약간 해야 될 것만 같아. 와.
자, 칠리 마요. 나도 그냥 아침 겸 점심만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칩스 먹어. 맛있다.
맛있어? 야, 근데 이거 양이 많다.
신기하네요.
아니, 야.
아, 시영이 핑크 가방 예쁘다.
고마워, 고마워.
핑크가.
세탁기 돌리니까 글씨가 사라졌어. 봤어? 야, 나 이거 새로 사가지고 바로 빨래 돌렸거든?
예쁜데?
바로 없어졌어, 글씨가.
아, 너 너무 많이 낸 거 아니야? 세정? 아니야?
아니야.
원래 무슨 색인데, 글씨가?
하얀색.
거짓말 치지 마.
나 진짜. 이거 컨트리 로드야.
아, 나이키 아니야? 나이키
글씨를 알 수가 없어.
컨트리 로드야, 얘들아.
와, 나 이 색깔이 좋은 것 같아.
나 진짜.
네, 저희는 이제 2차로 우리 뭐 먹으러 가자?
아니타.
아니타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젤라또를 먹으러.
아, 진짜.
Feel the rhythm 한번 해주세요. Feel the
아, 집에 갈게요.
상상했던 뭐든지 엄마. 아, 재밌다.
아, 근데 어떡해. 나 진짜.
여기 앉아.
먼저 시킬래? 아, 나 먼저 시킬래.
나 시계까지 기억하는 사람 처음 봤어.
아, 되게 눈에 띄었어.
<laughs> 아, 오케이.
이거 막 따옴표 막 이런 거 써야 돼.
아,
내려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오랜만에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공부도 하고 또 점심도 같이 친구랑 먹고 그럴 것 같아요. 저랑 같이 학교로 가시죠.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엄청 추울 줄 알고 어제도 추웠거든요. 그래서 지금 긴팔을 입고 왔거든요. 와, 기모 긴팔? 그것도 기모? 너무 더워요. 지금 청바지에다가 기모 긴팔에다가 와, 진짜 덥다. 벌써 다 끝났어?
어?
벌써 다 끝났어.
어, 어디 앉아 있었어?
아, 저기.
아, 아니면은 한 5분만 있다 가자.
야, 먹을래 지금?
나 그 뭐지?
뭐?
튜토리얼 그 워크샵 퀴즈만 풀고.
아, 그래. 자, 지금은 공부를 마치고 점심을 먹으러 로얄 호텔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추억의 장소인 게 신입생 때도 많이 왔던 곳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스테이크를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여기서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해요. 여기가 대학생들을 위해서 스테이크를 11불에 팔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딜이죠. 그래서 럼프 스테이크를 했고, 럼프 스테이크를 하나 시켰고, 이제 점심을 먹고 또 한이랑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 같은 거 많이 먹으면 안 되나 보지? 고혈압은?
고혈압? 약간 당도 약간 왜냐면 혈관 문제니까.
와, 저기 카페는 항상 사람이 많아. 이제 저희는 2차 공부를 하러 갑니다. 2차는 ABS로 갈 거예요.
하위 10분 만에 준비하고 나온 미안입니다.
<laughs>
원래
어제 영상에도 보셨을 <laughs> 희한이님.
어제 입은 옷 그냥 그대로 입고 나왔다는?
희한이님. 아, 나도 그러려고 하다가 어제 기름 그러려고 하다가 <laughs> 뭔가 영상에 찍어야 되니까 <laughs> 내가 좀 신경을 썼습니다.
어제? 아우, 나 진짜 상태 봐요.
브이로그.
머리도 못 감고.
아, 진짜? 야, 근데 너는 기름이 안 난다.
어.
<laughs>
아, 좋은 거지?
어, 좋은 거지.
아, 기름 없는, 아, 장점을 하나 찾았네. 기름 없는 머리.
아, 좋은 거지. 난 진짜 하루라도 안 감으면 유분기가 많아서.
<laughs> 너무 TMI 아니?
아, 너무 TMI. <laughs> 진짜 티가 안 난다.
아,
자꾸 머리만 보게 돼. <laughs> 그 얘기하고 나서.
아, 민망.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와, 왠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피곤해요, 오늘. 어제 새벽 2시 넘어서 자서 오늘 아침 7시에 일어났거든요. 아마 그래서 피곤한 것 같아요. 근데 집에 가서 이제 3시간짜리 강의를 듣고 과제도 해야 하고 빨래도 해야 되고 할 게 아주 많답니다. 네, 여러분, 제가 기차를 아까 잘못 타가지고 진짜 지금 뺑 돌아왔거든요. 네, 다행히 지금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지금 한 기차를 잘못 타가지고 20분 정도 느리게 온 것 같아요. 20분 정도 늦게 온 것 같아요.